네. 우리 젊은 분들이 찬양하니까 너무 좋죠? 네. 확실히 달라요? <laughs> 우리 권사님들도 예뻐요. <laughs> 그래요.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소중히 여겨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내 자신은 너무 소중하다 하는 이야기 한번 한 적 있었죠? 자, 이 시간에 한번 인사해 볼까요? 내가 나한테 너는 참 소중해. 너는 참 귀하다. 나는 너를 사랑해. 여러분, 자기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면 이웃도 사랑할 수 없다고 했죠. 왜냐하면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라. 내 이웃을 사랑할 때 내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면 이웃도 사랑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자신이 참 소중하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오늘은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것을 넘어서 소중히 여기는 것에 대한 말씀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태어나면서 자라면서 이 장애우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만남을 가진 적이 없고, 또 장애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여러분들에게 몇 번 말씀드린 것처럼 대학교 1학년 때 기숙사에 들어갔는데 같은 방을 쓰신 분이 중증 장애인 분이셨어요. 그분을 만나 뵈면서부터 아, 장애인의 삶이 이런 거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고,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 제가 평생 장애인 섬기며 봉사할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싶습니다. 기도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여러분, 제가 가는 교회마다 가는 곳마다 항상 장애인 공동체를 섬길 수 있고 또 장애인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장애인들을 정말 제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사회복지사 자격증까지 제가 이제 취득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장애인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눈에 보일 때는 많이 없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장애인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보면 우리나라의 등록 장애인 수만 264만 명입니다. 등록 장애인. 전체 인구로 따지면 5%에 이제 달하는 그런 숫자가 이제 장애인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등록 장애인만 250만 명인데 미등록 장애인까지 다 포함하면 우리나라에는 500만 명이나 되는 많은 장애인분들이 계십니다. 그것을 가구수로 따져보면 적어도 7가구 가운데 한 가정에는 장애인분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장애가 선천적인 것이 아니라 90% 이상 사고나 질환 등으로 인해서 후천적 장애를 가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걸 생각해 보면 우리도 언제 어느 순간 장애를 갖게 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것을 떠나서 누구든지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로 우리는 함께 사랑하고 나눌 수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장애인분에 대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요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도 장애인들을 대하는 것, 또 장애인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고단하고 힘든데 예수님 시대 당시 성경이 기록될 당시는 훨씬 더 심했습니다. 왜냐하면 장애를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죄의 결과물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저 사람은 죄가 있기 때문에, 자신의 죄 아니면 조상의 죄가 있기 때문에 장애를 갖게 된 거야 라고 하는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도 잘 듣지 못하고 말을 어눌하게 하는 사람이 본문에 나와 있어요. 그런 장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로부터 굉장히 어려운 그러한 대우를 받고 살았죠. 그런데 감사하고 다행스럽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은 본문을 보면 오늘 32절 말씀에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사람들이 이 귀먹고 말 못하는, 말 더듬는 이 사람 장애인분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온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 안수하여 주기를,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행이죠. 이 장애를 갖고 있던 사람에게는 주위에 좋은 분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께서는 33절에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예수님이 치유해 주시는데 이상한 방법으로 치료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치료하세요? 무리들 있는 곳을 떠나서 따로 데리고 가셨어요. 그리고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서 그의 혀에 손을 대시는 거예요. 참 이상한 방법이죠. 예수님은 말씀으로도 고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안수해서 고칠 수 있어요. 아니면 또 다른 방법을 통해서도 이 장애를 가지고 있던 분을 고칠 수 있는데 예수님은 손을 귀에다 넣으시고 침을 뱉어가지고 이 사람의 입 혀를 만지면서 이렇게 고쳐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장애를 갖고 있던 사람의 육신의 병만 본 것이 아니라 마음의 병까지 보신 거예요. 그동안 얼마나 고생을 하고 얼마나 마음의 상처를 받고 얼마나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살았을까? 마음적으로 함께 아파하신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따로 데리고 가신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과 대화를 하는 겁니다. 이 사람은 듣지를 못해요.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해도 이 사람은 들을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의 대화 방법은 뭐예요? 대화 방법은 시각과 촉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사람과 대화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귀에다 손을 대시고 그리고 또 침을 뱉어가지고 입술을 만지시면서 눈을 통해서 함께 서로 마음을 나누고 대화를 하신 거죠. 예수님은 이 사람에게 마음속으로 말을 전하셨습니다. 평생 얼마나 고생이 많았니? 너무 힘들었지? 내가 너의 마음을 다 알고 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 자신은 너무 존귀해. 그러니까 다시 새 힘과 용기를 내렴 하면서 예수님은 그의 마음을 만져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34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아멘. 하늘을 우러서 하나님을 향하여 탄식하셨어요. 함께 아파하신 것입니다. 함께 공감하시면서 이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마음을 함께 나눈 거예요. 그리고는 에바다 하셨어요. 에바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열려라 라고 하는 뜻입니다. 육신의 질병이 다 열려지고 또 마음의 질병까지, 마음의 어려움까지도 다 열려지기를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감사할까요? 사람들은 다 자신을 괄시했어요. 사람들을 자신을 다 비웃었습니다. 또 혐오했어요. 죄 때문에 이런 장애를 가졌다라고 하는 손가락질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눈으로 말씀하셨어요. 마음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진심으로 자신의 아픔에 공감해 주셨습니다. 눈물 흘리며 아마 너무너무 기뻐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에바다 말씀하신 이후에 35절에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 졌더라. 하나님의 은혜가 이 장애를 가지고 온 사람에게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치유의 은혜, 회복의 은혜가 임하게 됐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바로 공감하시는 분입니다. 공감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공감의 은혜와 공감의 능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아픔과 상대방의 고통이 나의 아픔과 고통으로 여겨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진정 그를 위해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목회자의 일을 감당하면서 장례를 참 많이 치렀습니다. 100번 이상 장례를 치렀어요. 그런데 장례를 치르면서 그 마음의 중심이 바뀌어진 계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장례를 치를 때 함께 아팠어요. 함께 마음으로 울었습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저는 위로해 드렸어요. 그리고 함께 장례 예배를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가 저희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친어머니가.
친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제가 상주가 됐어요. 상주가 되면서 장례를 치러보니까 그 아픔은 상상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장례를 치르면서 하나님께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정도의 아픔으로 교우들의 그런 상처를 어루만지지 못했습니다. 제가 진짜 이런 마음으로 공감하지 못했습니다. 진심으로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 장례를 치른 이후부터 장례를 치를 때마다 저희 어머니의 돌아가심의 아픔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 아픔을 함께 공유하면서 진정으로 그 아픔에 공감하고 장례를 진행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런 마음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지금 이 장애를 입고 있는 사람들을 따로 데려가서 특이한 방법으로 고쳐주신 것은 그의 마음에 공감하고 마음을 만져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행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나의 아픔에 함께 공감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늘 항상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은혜로 인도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을 바라보고 판단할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어떤 상황에 대해서 누가 어떻대, 어느 집이 어떻대, 누구는 이래 저래 하면서 우리가 사람을 판단하고 상황을 판단하는데 보는 시각에 따라서 전혀 다를 수가 있어요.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요즘에 새벽기도 끝나면 우리 교회 앞에 있는 우리 집사님이 심어주신 딸기 따는 재미가 얼마나 재미인지 몰라요. 딸기가 얼마나 잘 자라는지 아침마다 제가 딸기를 그냥 한 바구니씩 따는데, 제가 밑에서 딸기를 따면 아무리 쳐다봐도 다 딴 것 같아요. 이제는 오늘 딸 거는 끝난 것 같아요. 근데 장소를 옮겨서 옆쪽에 가서 보면 또 보이는 거예요, 딸기. 위에 가서 보면 또 보이는 거예요, 딸기. 여러분, 우리 배 요즘에 봉지 한참 싸잖아요. 제가 여쭤봤어요. 배 봉지 싸면 안 싸고 넘어가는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전문가들도 때로는 안 싸고 넘어가는 게 있어서 1차 싸시고 다시 또 2차 또 싸신다고 하더라고요. 안 보이는 게 있는 거예요. 우리는 보는 시각에 따라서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 보이는 글자가 어떤 글자예요? 무슨 글자예요? 예? 네? 이 사람이 보면 곰이고 이 사람이 보면 문이에요. 이 사람은 야, 곰이라고 곰 하면 반대에 있는 사람은 야, 이게 문이지 곰이냐? 아니면 저 반대에 있는 사람이 야, 너는 눈이 있으면 제대로 봐. 이거 곰이야 곰. 서로 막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누구 말이 옳아요? 다 맞아요. 보는 시각에 따라 다른 겁니다.
우리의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늘 항상 역지사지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역지사지가 뭐예요? 상대방의 처지나 입장에 서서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이해를 하는 겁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항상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역지사지의 마음을 꼭 주세요 하고 기도해요. 왜냐하면 내가 보는 시각과 상대방이 겪는 그러한 삶은 다를 수 있거든요. 상대방의 입장이라면 어땠을까? 그 사람의 입장이었으면 어떠한 생각을 가졌을까? 이것을 우리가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항상 예수님의 입장이 아닌 우리의 입장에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또 우리를 만져주시고 우리를 치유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을 다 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격적인 치유를 해주시고 따뜻하게 응대를 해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무너진 자존감을 회복시키면서 너는 절대 아무나가 아니야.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 꼭 기억하렴. 한번 같이 따라해 볼까요? 너는 절대 아무나가 아니야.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 꼭 기억해. 예수님이 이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에게 치유해 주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아무나가 아니야. 너는 별거 아닌 사람이 아니야. 너는 너무 귀중한 사람이야. 그 귀중한 사람이 바로 누구예요? 바로 나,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은 너무너무 귀중한 사람들이에요. 에휴, 나 같은 사람이 뭐려. 에휴, 나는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 소중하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병원에 가서 진료를 봅니다. 어떤 병원에 가면 어떤 사람이 치료를 잘합니다. 그 의사가 참 용합니다. 근데 그 병원에 가면 의사가 치료를 잘할 수도 있는데 말을 함부로 하고 하면 그 병원에 또 가고 싶을까요? 저는 안 가고 싶더라고요. 가면 말 한마디라도 그 환자의 마음에 공감을 하고, 아유 그렇게 아프세요? 아유, 얼마나 고생이 많으세요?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거 나이 차면 당연히 아파요. 그거 당연한 거예요. 저한테도 그러더라고요. 우리 권사님들에 비하면 저는 진짜 그냥 젊은데 저도 이제 50대에 접어드니까 병원에 가면 그래요. 아유 이제 몸을 쓸 만큼 쓴 거예요. 아, 난 아직 젊은데 아직도. 의사 선생님은 이렇게 몸을 치료하기 전에 마음을 치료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마음에 상처받지 않도록. 우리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도 서로 다 사랑하잖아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우리 축복하잖아요. 그런데 내 마음의 표현을 잘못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 말 한마디가 오해가 되고 그 오해 때문에 갈등이 생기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새벽기도 때 얼마 전까지 욥기 말씀을 나눴는데 욥이 그렇습니다. 욥의 세 친구들이 찾아와서 이 욥을 위로해 준다라고 해서 갖가지 좋은 말을 다 하는데 욥에게는 전혀 위로가 되지 않아요. 왜요? 공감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욥은 이 세 친구들의 위로를 다 들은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들은 재난을 주는 위로자야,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재난을 주는 위로자. 위로를 해주는 위로자인데 내가 듣기에는 재난이에요, 재난. 교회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나는 저 사람을 위해서 좋은 말로 해주긴 해줬는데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것이 위로가 되지 못하면 재난을 주는 위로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에서도 정말 말을 잘 가려서 해야 되고 내 입장으로 말하지 말고 항상 역지사지 상대방의 입장에 서서 말을 해주는 것이 소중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우리 존재 자체만으로 소중한 거예요. 얼마나 소중해요. 여러분, 소고기는 등급이 있죠? 1등급 한우, 2등급 한우, 3등급 한우, 돼지고기도 등급이 있어요. 그런데 사람도 사람끼리 서로 이 사람은 1등급이야, 저 사람은 2등급이야. 아유, 나는 5등급 인생이야. 하나님 보시기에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천국에 가서 너는 1등급 인생이니까 천국, 너는 5등급이야 지옥. 예수님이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다 귀하게 여기십니다. 내가 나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 가장 소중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래요. 나는 소중한 사람이에요. 저는 이 말씀 준비하면서 제가 스스로에게 그래, 나는 소중해, <laughs> 나는 소중해 하는 생각을 자꾸 자꾸 반복했습니다. 그런데 이 마귀는 자꾸 너는 별거 아니야. 해봐도 소용없어. 아이고 별꼴이야. 마귀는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자꾸. 야, 옆집이 누구 봐봐. 그 집이 아들 봐봐. 너는 뭐냐? 자꾸 비교의식을 심어주는 거예요. 열등감을 심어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너는 소중한 사람이다. 그래서 늘 항상 소중한 사람으로서 내면의 소리, 내가 나에게 하는 소리를 잘 들어야 돼요. 내가 나에게 뭘 원하고 있나. 상대방의 남의 이야기만 들으려고 하지 말고 내가 나에게 해주는 말을 잘 들어야 돼요. 그리고 그 말을 귀 기울여서 그 소리를 듣고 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도움이 필요할 때는 요청을 해야 돼요. 아유, 남에게 폐를 끼칠까 봐. 아니요. 내가 반드시 도움을 받아야 될 때는 남에게 도움도 요청하고, 또 할 수 없는 것은 저는 그걸 못하겠어요 하고 거부할 줄도 알아야 돼요. 거부할 줄 모르는 분들은 이것도 다 오케이, 저것도 다 오케이. 그러다 보면 내 스스로가 힘들 때가 있어요. 나를 생각하면서 할 수 없는 거는 저는 할 수 없습니다 하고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게 중요합니다. 나를 위해 산책도 하고, 나를 위해 멋지게도 꾸미고, 또 거울을 보며 웃어주고 소중하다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연세 드신 분이 막 뭐 꾸며요. 우리 권사님 보니까 네일샵에 가가지고 막 그냥 손톱에 예쁘게 막 꾸리고 우리 정권사님 이렇게 꾸미고 오셨어요. 야, 나이 들었는데 이런 걸 뭐 하냐는데, 아니 나이 들면 여자 아니에요? 여러분 예쁘게 보이고 싶지 않으세요? 그럼 아침에 왜 거울 보고 나오세요? 여러분 다 예쁘게 꾸미는 게 중요합니다. 옷도 예쁘게 입으세요. 그냥 돈 아꼈다가 자식들 좋은 거 사주지 마시고 좋은 옷 입으시고 예쁘게 화장도 하시고 예쁘게 꾸미세요. 왜요? 나는 소중하기 때문에. 여러분 다 소중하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남들이 칭찬하면 아유 저 같은 게 뭐야 그렇게 하지 마시고 감사합니다 하고 말하세요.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함께 식사도 하시고 자신을 소중하게 대하세요. 왜냐하면 나는 소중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내가 나에게 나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내가 소중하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꼭 잊지 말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데 왜 여러분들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해요? 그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입니다. 늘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고 자신을 기쁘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신을 소중히 여겨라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듣지 못하고 또 말을 더듬는 이 장애를 가지고 있던 사람에게 예수님은 찾아가셔서 공감하셨고 마음으로 위로해 주셨고 그를 진심으로 사랑하시면서 치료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나를 위해 지금도 애통하는 눈물을 흘리고 계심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내 자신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봉헌 시간.